안녕하세요. 거PD 영상팩토리의 거PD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세계지도의 여행경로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도로를 따라서 자동차가 이동하는 여행 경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모션 파이브를 실행하고 파이널컷 타이틀, 해상도는 FHD, 육십 프레임, 길이는 오 초로 설정하고 오픈을 누르겠습니다. 이번 여행 경로 만들기에서 배워볼 기능은 Oscillate와 Snap Alignment Motion입니다. 만들기에 앞서 기본 생성된 타이틀 백그라운드와 기본 텍스트는 삭제하겠습니다. 먼저 지도를 불러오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사용되는 이미지는 제 블로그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Import를 클릭하시고 다운받으신 예제 파일에서 지도를 불러옵니다. 출발지와 도착지가 잘 보이도록 스케일 값과 포지션을 수정해줍니다. 저는 디디피에서 창덕궁으로 가는 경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Bezier tool을 활용하여 경로를 그리겠습니다. 출발지를 클릭하고 도로를 따라서 클릭, 클릭, 클릭 해주시고요. 경로를 다 그리셨다면 키보드 엔터키를 누르시면 됩니다. Inspector, Shape에 가셔서 Fill은 체크 해제, Outline의 브러쉬 컬러는 빨간색, 두께는 십이로 설정하겠습니다. Bezier의 선이 지금 실선으로 되어 있는데 점선으로 바꿔보겠습니다. 브러쉬 타입을 Airbrush로 바꿔주시고 아래 spacing 수치를 높여주시면 점선으로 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airbrush로 바꾸면 라인이 선명하지 않고 흐릿한데요. 선명하게 바꾸기 위해서는 브러쉬 프로필을 열어서 검정색을 클릭 드래그해서 밖으로 날리셔도 되고, 검정색을 클릭 후 아래 Opacity 값을 백 퍼센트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자동차를 불러오겠습니다. Import를 클릭해서 예제 파일에 자동차를 불러오겠습니다. 자동차가 너무 크네요. Inspector Properties에서 스케일 값을 오로 변경하겠습니다. 이제 자동차에 Oscillate Behavior를 추가하겠습니다. Inspector Properties에서 Scale Y 맨 오른쪽 아이콘을 클릭, Add Parameter Behavior Oscillate를 클릭합니다. Oscillate는 우리나라 말로 진동하다 라는 뜻인데요. 아래의 keyframe을 보시면 진폭이 일정한 파형이 형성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옵션을 간단히 살펴보면 Amplitude는 진폭의 강도를 조절할 수 있고 스피드는 파장의 개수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Half range는 말 그대로 진폭을 반으로 줄인다는 것이고요. 체크를 해보시면 keyframe의 진폭이 줄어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Oscillate 옵션을 몇 가지 수정하겠습니다. 스피드는 육십, Amplitude는 일, 그리고 Half range를 체크합니다. 그리고 플레이를 해보시면 자동차가 꿀렁꿀렁 하면서 움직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anchor point를 기준으로 위아래로 움직이기 때문에 anchor point를 자동차 하단으로 이동시키겠습니다. 이곳을 클릭하여 viewer 창을 확대하고 Transform 옆 아이콘을 클릭하여 anchor point로 바꾼 뒤 녹색 화살표를 클릭 드래그하여 자동차 하단에 anchor point를 이동시킵니다. 그런 다음 viewer 창을 원래대로 돌리고 재생을 해보시면 자연스럽게 꿀렁꿀렁 움직입니다. 다음으로 자동차가 Bezier를 따라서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를 클릭하고 상단의 Behaviors, Basic Motion, Motion Path를 선택합니다. Motion Path 옵션 창에서 Path Shape를 Geometry, Shape Source에는 Bezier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실행해보면 Bezier를 따라서 자동차가 이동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Bezier가 그려지는 속도에 맞춰서 자동차가 이동하도록 스피드를 변경하겠습니다. 스피드를 Constant가 아닌 Custom으로 변경하고 자동으로 찍혀있는 keyframe을 리셋해줍니다. 그런 다음에 Add Parameter Behavior 링크를 클릭합니다. Source Object에는 Bezier를 넣어주시고 Source Parameter에는 Object, Shape, Outline, Last Point Offset을 클릭해줍니다. 그러면 Bezier의 Last Point Offset의 값에 따라서 자동차가 함께 움직이게 됩니다. 이제 원하시는 시간대에 timeline을 위치시킨 뒤 Last Point Offset에 keyframe을 입력해주면 됩니다. 저는 사십 프레임부터 삼 초 삼십 프레임까지 그려지도록 keyframe을 적용하겠습니다. 다시 플레이를 해보시면 Bezier를 따라서 자동차가 잘 이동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완성을 시키셔도 되는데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동 경로에 따라서 자동차가 회전하지 않는다는 것인데요. 이것을 수정하는 매우 쉬운 방법이 저희가 두 번째로 배울 Snap Alignment to Motion이라는 기능입니다. 자동차를 클릭하시고 상단의 Behaviors, Basic Motion, Snap Alignment to Motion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플레이를 해보면 어라? 자동차가 이상하게 움직이네요. 좌측 옵션 창에서 Invert Axis를 클릭해 주시면 이동 경로에 따라서 자동차도 함께 회전하게 됩니다. 혹시나 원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좌측 옵션 창에서 체크 해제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자동차와 함께 지도도 움직이도록 keyframe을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룹을 클릭한 상태에서 timeline을 영 프레임으로 위치시킨 뒤 스케일과 포지션의 keyframe을 찍어줍니다. 그런 다음 사십 프레임으로 timeline을 이동시킨 뒤 디디피가 중앙에 오도록 스케일과 포지션의 값을 조절해줍니다. 그런 다음에 timeline을 이동하면서 자동차의 위치가 중앙에 오도록 지도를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플레이를 해보시면 자동차와 지도가 따로 움직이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이유는 자동차의 keyframe은 직선인 linear로 되어 있는 반면에 지도의 keyframe은 Bezier로 입력되어 있어서 그렇습니다. Command A로 모든 keyframe을 선택하시고 마우스 우클릭 Interpolation을 linear로 변경해 주시면 자동차와 지도가 자연스럽게 함께 움직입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Snap Alignment to Motion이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룹에 키프레임을 입력해 주시면 이 자동차의 회전값이 꼬여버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지도도 움직이는 효과를 주실 분들은 Snap Alignment to Motion을 꼭 해제하시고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이 원인이나 해결책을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저장해서 Final Cut에서 잘 작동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 Save를 클릭하시고 이름은 여행경로 이, 카테고리는 거피디를 클릭하고 Publish 해줍니다. Final Cut을 열어서 타이틀, 거피디에 있는 여행경로 이를 타임라인에 올려놓고 플레이를 해보시면 잘 작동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여행경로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